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음 주부터는 사람이 붐비지 않는 야외에서는 마스크를 벗어도 됩니다. 정부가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를 풀어도 확진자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적다고 봤기 때문인데요. 다만 실내 마스크 의무는 상당 기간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4월 29일 금요일 투데이샷 첫 소식입니다. 김은혜 국민의힘 경기지사 후보가 서울시의 위상을 뛰어넘는 경기특별도를 첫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김 후보는 오늘 경기도 의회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경기특별도 9대 비전을 제시했는데요. 이를 위해 라데팡스형 친환경 미래도시 조성 등 3대 성장 동력을 바탕으로 경기 북도와 경기 남도 부지사를 따로 임명해 지역 특색에 맞는 도정을 약속했습니다. 이어 의정부에서 인천국제공항까지 30분 내 이동하는 차세대 초고속 열차 하이퍼루프 추진도 함께 언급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에 발맞춰 하늘길도 일상회복에 나섭니다. 정부가 국제선을 코로나19 발생 이전에 50% 수준까지 늘릴 전망인데요. 자세한 소식을 나현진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코로나19로 굳게 닫혔던 국제선 하늘길도 다음 달부터 다시 본격적으로 열릴 전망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연말까지 국제선 운항 규모를 50%까지 회복하는 국제선 단계적 일상회복 방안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해외 입국자 자가격리 면제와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대부분 해제되면서 억눌러온 해외여행에 대한 기대 수요가 커진 상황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가족들과 함께 제주도로 여행 가는데 다음 달부터는 해외를 나갈 수 있어서 가족들과 함께 괌에 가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아이가 처음 가는 여행이라 너무 설레어하고 있어서 부모인 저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준영이는 어때?
어때요?
좋아요.
그동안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을 쭉 못했는데 이제 갈 수 있게 됐다 그래가지고 기대가 많이 되고 있어요. 기회가 되면은 저도 얼른 해외여행 같이 가고 싶어요.
국토부는 그동안의 코로나19 방역 정책으로 줄어든 국제항공 네트워크를 총 3단계에 걸쳐 정상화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오는 5월을 시작으로 6월에는 김포공항 등 지방공항의 국제선 운항을 재개합니다. 7월부터는 정기편을 매월 주 300회씩, 인천공항의 시간당 도착 항공편 수는 30대 이하로 증편하고 지방공항의 운영 시간도 정상화합니다. 코로나19가 풍토병화되는 엔데믹 이후에는 모든 항공정책이 정상화될 예정입니다. 국토부는 국내의 방역 상황에 맞춰 국제선을 순차적으로 증편할 계획인데요. 단계적으로 이뤄지는 일상회복을 통해 항공업계도 다시 활기를 되찾길 바라봅니다. 일간경기TV 나연진입니다.
경기도와 인천 지역의 올해 개별 공시지가가 지난해보다 상승했습니다. 경기도는 오늘 도내 483만 필지를, 인천시는 63만 2천여 필지의 개별 공시지가를 조사한 결과 각각 9.59%와 8.44% 상승했다고 밝혔는데요. 경기도의 경우 개발 사업이 가장 많은 하남시가 16.53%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인천시에서 땅값이 가장 많이 오른 지역은 계양구로 3기 신도시 계양 테크노밸리 용도 변경과 서운산업단지 개발 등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가 여름철 정전사고를 대비해 노후 아파트 변압기 안전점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폭염이 이어지는 여름철에는 노후 변압기 과부하로 대규모 아파트 정전사고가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인천시에도 지난해에만 20건의 아파트 정전사고가 발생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시는 준공 20년이 지난 100세대 이상 600여 개 아파트 단지를 대상으로 6월까지 변압기 노후도에 따라 총 100여 개 단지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안산시 상록구 성호공원의 철쭉동산이 만개한 철쭉꽃들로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8,000제곱미터 규모의 철쭉동산은 자산홍과 영산홍 등 약 5만 그루의 울긋불긋한 철쭉꽃들이 활짝 피며 꽃향기가 가득한데요. 흐린 날씨에도 봄나들이에 나선 아이들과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산시는 지난 2020년부터 주차시설을 확충하고 산책로를 정비하는 등 철쭉공원이 시민 휴식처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여왔는데요. 시 관계자는 시민들이 만개한 철쭉을 보며 코로나19로 지친 마음을 날려버리고 봄을 만끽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주말을 앞두고 아침부터 봄비가 내렸습니다. 비와 함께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어제보다 날이 많이 쌀쌀했는데요. 주말 동안 비 소식은 없지만 선선한 날씨는 계속되니까요. 외출하실 땐 따뜻한 겉옷 챙기셔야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